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고 말씀하셨으며 육지를 땅이라 칭하시고 모인 물은 바다라 칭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두 가지 영역이 형성됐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사는 육지와 움직이는 생물로 번성하라고 말씀하신 바다입니다. 바다의 생물 가족은 매우 풍성하여서 크기와 모양과 빛깔이 다양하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바다는 우주 가운데 매우 놀랍고 신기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세계요, 낯익은 경치와 소리의 세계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는 눈에 보이는 것 못지않게 귀에 들리는 것도 많습니다.
소리는 사물에 관한 많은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나 바다 밑에서는 침묵만이 흐릅니다. 우리 귀에는 실제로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 예로부터 바다는 고요한 것으로 알려졌고 더욱이 바다 생활에 관한 기록들은 그것을 뒷받침해 왔습니다. 바다는 무덤처럼 고요하다고 했습니다. 유명한 유럽의 수조 알레스에는 다음과 같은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일에 어떤 갑각류나 어류들이 소리를 낼 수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매우 드문 일이고 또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만 들리는 것이기 때문에 무시해버려도 무방합니다. 물밑에서는 열정, 굶주림 및 죽음의 몸부림도 모두 침묵이며 만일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것을 들을 귀가 없을 것입니다. 20세기에 들어서자 놀라운 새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그것은 바로 라디오 시대입니다. 약한 전류를 확대시키는 진공관과 음파를 전력으로 바꾸는 마이크로폰이 발명된 것입니다. 오래가지 않아 누군가가 이 전기기구를 사용하여 바다 밑의 소리를 듣는 장치를 고안해내리라는 것은 필연적인 일이었습니다. 급속히 고안된 것이기는 했지만 여기에 지나가는 뱃소리를 탐지해낼 수 있는 기계가 발명됐습니다. 바다 밑 소리죠? 바다 밑은 결코 침묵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리 놀라운 발견이 아니었습니다. 소리는 공기 가운데서보다 물속에서 5배나 더 빨리 전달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물이 그처럼 좋은 도체라면 왜 우리가 바다의 소리를 못 들었을까요? 한 가지 이유는 공기와 물 사이의 경계에는 어떤 벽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보다 더욱 중요한 사실은 사람의 귀는 물속에서 작용을 잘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물이라는 영역에서는 특별히 고안된 새로운 귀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후 드디어 수중 청음기를 발명하기에 이르렀는데 그것은 매우 깨끗하게 바다 밑 소리를 탐지해내는 수중 마이크로폰입니다. 1941년 바다에 관한 새로운 지식은 너무나도 중대한 문제가 됐습니다. 그것은 수중음파 탐지기로서 발사된 음파가 수중청음기로 되돌아오는 것인데 정확하게 방향과 거리를 알려줍니다. 미국 국가보안시설의 일부인 체사피크만 입구를 가로질러 수중청음기를 장치해 두었는데 그것 때문에 한 놀라운 발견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수중청음기의 끝은 조종판에 연결되어 있는데 어두운 바다에 움직이는 선박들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시험이 완료되고 처음으로 야간 감시를 시작하게 된 것은 1942년 어느 늦은 봄의 저녁이었습니다. 갑자기 붉은 불이 조종판 위에 들어왔습니다. 바닷속에 장치된 청음기로부터의 경계 신호였습니다. 이것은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이상한 선박이 통과했다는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녁마다 이 현상이 나타났으며 그것은 전쟁 중에 풀 수 없는 수수께끼가 됐습니다. 과학자의 도움도 구했습니다. 드디어 텔레타이프의 소리와 함께 답이 왔습니다. 이상한 청음기의 신호는 무시하시기 바람. 소리내는 물고기, 일단은 물고기 소리임. 말을 하는 물고기. 전쟁이 끝나자 바닷밑 소리에 관한 이야기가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그리하여 로스앤젤레스의 무디 과학원에서 역사적 사명을 띤 조사팀이 구성됐습니다. 최초의 수중 촬영으로 이루어지는 음향 영화의 제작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저 푸른 물속으로 내려가는 일이 시작됐습니다. 수백 년 동안에 걸쳐 그 모양과 빛깔은 익혀왔으나 소리에 대해서는 완전히 귀머거리일 수밖에 없었던 세계가 전개되기 시작됐습니다. 새로운 귀가 열리기까지 귀머거리였던 이 영역은 이제 시끄럽고 요란한 세계로 바뀌었습니다. 그 소리의 일부는 쉽게 그 원인을 알아냈으나 특히 밤바다의 어둠 속에서 신비하게 울려나오는 소리는 그 정체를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모든 발원체가 여기 이 친구처럼 쉽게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쉴 사이 없는 연구가 나라네트 해양연구소와 같은 곳에서 계속됐습니다. 거기서 메리폴 앤드 피시 박사와 그의 연구원들은 갑각류, 연체류, 포유류, 기타 물고기 수백 종의 소리를 연구하여 분석하고 분류했습니다. 각 생물의 소리가 제각기 뚜렷한 특징이 있으므로 음향 분석기는 제각기의 소리를 깨끗이 분간해내는 소리 모양을 나타냅니다. 바닷속의 생물들은 지상의 동물들과 같은 이유로 소리를 냅니다. 어떤 소리는 실제 새소리와 흡사한 노래들입니다. 이 아름다운 노래의 주인공은 마침 지나가는 고래이고, 어떤 것들은 한여름밤 벌레 우는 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장 생물학적인 소리는 목적 있는 부름, 경고 또는 놀람이나 고통에 대한 반응입니다. 이 아기어는 그가 선택한 보금자리 둘레의 영토권을 주장하기 위하여 크게 쿵쿵 소리를 냅니다. 즉 그것은 출입 금지를 뜻합니다. 그러나 그가 사랑하는 것에게는 다른 소리를 사용합니다. 소리요? 잠깐만. 물고기는 허파도 후두도 성대도 없고 그 기관이 작용할 공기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고기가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특별한 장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악기들보다도 더 다양하게 모두가 물속에서 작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고기들의 경우 소리 발생기관은 공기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조직인데 그것은 긴 섬유질 근육으로 쌓여 있거나 묶여 있습니다. 이것이 공명관을 때려 짖는 소리, 꿀꿀거리는 소리, 쿵쿵거리는 소리 등 작고 큰 여러 가지 소리를 냅니다. 우는 고기와 아기어의 소리는 이미 들었습니다. 이것은 바닷물새입니다. 윙윙 고기는 체내에 별도의 진동부가 있습니다. 목 안에 강판 같은 것이 있으며 소리를 확대시켜주는 공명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긴 뿔이 난 스콜핀 고기는 골격이 소리나는 도구가 됩니다. 골반대 뼈가 근육의 진동을 이 고기의 옆구리 쪽으로 전달해 주는데 그것이 북과 같은 소리를 냅니다. 이러한 수중의 소리들은 우리들에게는 새로운 소리들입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왕새우입니다. 우리가 알기에 왕새우는 촉각으로 소리를 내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전자기 없이는 이와 같이 바닷밑을 헤엄치더라도 거기에 수백만, 수천만의 작고 기분 좋은 새우가 살고 있음을 모르실 것입니다. 이 새우들은 가장 소리를 많이 내는 바다 생물에 속합니다. 그러나 수중청음기는 이 보이지 않는 작은 동물들이 내는 소리를 탐지해냅니다. 이 작은 새우는 사촌격인 보통 새우보다 훨씬 작으며 평균 길이가 1인치도 못 됩니다. 집게발 중 하나는 더 크며 소리내는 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상시대로 이 동물들이 모여 있을 때는 하나하나가 내는 소리가 한데 모여 파삭파삭거리는 소리를 냅니다. 바다 생물 가운데서 영리한 돌고래보다 더 사람에게 매혹적인 것은 없습니다. 그중 어떤 것들은 무대, 영화 혹은 TV 등에서 스타가 되어 익살스런 몸짓, 고개 등으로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고 있습니다. 온혈동물인 돌고래는 물고기가 아니고 공기호흡을 하는 포유류이며 그 지능은 사람 다음입니다. 바다 서커스에서 흥을 돋궈주는 유쾌한 짹짹소리와 휘파람 소리는 물이나 물속에서 낼 수 있으며 넓은 바다에서는 그들끼리의 통신수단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을 귀가 없다고요? 천만에요. 돌고래는 몸 전체가 소리를 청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귀는 천자 깊이나 되는 큰 압력의 물속에서도 작용할 수 있도록 특별히 만들어져 있습니다. 청취기관은 매우 교묘하게 되어 놀라운 청각을 가지고 있어 정확한 방향뿐 아니라 주파수가 18만 헬스 이상이나 되는 음파의 청취 능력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귀보다도 훨씬 고성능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캘리포니아에 있는 태평양의 메릴랜드에서 이 돌고래의 눈을 가리고 링 3개를 물속으로 던졌습니다. 돌고래는 완전하게 눈가림을 했지만 링을 정확히 찾아냅니다. 그것도 바로 단 한 번의 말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까요? 문자 그대로 수중음파 방향 탐지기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잠수함용 음파 탐지기와 비교하더라도 돌고래의 방향 탐지 기관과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분수공 부근에 복합 음파를 발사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이 소리는 날카롭게 딸깍거리는 연속적인 소리로 들립니다. 두개골과 머리의 기관은 대부분의 소리 에너지를 전방으로 향하게 합니다. 내보낸 주파음은 넓게 퍼져 목표물의 대체적인 위치를 알아내는 데 쓰입니다. 그러나 초고주파음은 날카로운 지향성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목표물을 탐지해내는 데 쓰입니다. 돌아오는 소리를 알아내는 기관도 고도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턱에 있는 기름이 찬 관은 신호를 이끌어 직접 중이에 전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소리의 방향은 목적물의 크기, 모양, 범위 등에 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그 물건의 짜임새와 조직 같은 것까지도 알려줍니다. 돌고래 음파 탐지기가 얼마나 훌륭한 것이냐고요? 그것은 사람이 이제 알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캘리포니아에 있는 미해군 해양생물연구소에서 도리스라는 이름을 가진 돌고래가 눈가림을 하고 목표물의 여러 가지 재료를 구별해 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도리스의 임무는 두 물질, 구리와 알루미늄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해내면 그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먼저 도리스에게 눈가림을 하고 탱크의 한쪽 끝으로 보냅니다. 목표물은 반대쪽 끝에 둡니다. 신호가 주어지면 도리스는 달리기 시작합니다. 도리스는 어둡고 작은 문을 통하여 헤엄쳐 나가 왼편에 있는 구리 목표물을 알아내야 합니다. 해냈습니다. 호각 소리는 성공을 알립니다. 그리고 상을 받았죠. 달리기 전에 목표물을 치켜들었다가 아무렇게나 바꾸어 놓습니다. 이번에는 구리를 바른 쪽에 둡니다.
다시 되풀이합니다. 고리를 다시 바른 쪽에 둡니다. 돌고래가 결정을 내리기 전에 양쪽 목표물에서 울려오는 메아리를 비교하면서 살피는 동작을 보십시오. VTR이 이 동작을 되풀이합니다. 느린 속도로 재생하여 소리와 함께 동작이 이루어지는 것을 더 자세히 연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실험에서 과학자들은 돌고래의 음향적 생활의 전반을 알아내고자 계속 노력합니다. 돌고래의 음향 생활은 잘 보이지 않는 물속에서도 먹이를 찾고 방해물을 피하는 능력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은 그저 편리하다기보다는 생존이 걸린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지구상에 사는 동물들 가운데 덩치가 큰 것들이 아주 우렁찬 소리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할 것입니다. 바다에서 가장 낮은 주파음은 곱사고래와 같이 엄청난 거물로부터 울려나옵니다. 그러나 파일럿 고래는 2, 3톤이나 되는 몸집에도 불구하고 바다의 카나리아입니다. 고래의 소리에 대해서는 그 몸집의 크기로 판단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기록된 것 가운데 가장 놀라운 바닷밑 소리는 그물에 잡힌 음고래 중에 하나인 나하무가 외치는 고민스러운 부르짖음입니다. 나하무가 시애틀을 향하여 끌려가고 있을 때 그 근처에 다른 고래들이 있었습니다. 수중청음기에 나하무의 부르짖는 소리가 해협을 메아리치며 들려왔습니다.
큰 고래들의 광범위한 분포는 지구의 약 70%를 차지합니다. 빙산이 흩어져 있는 북쪽 끝지방으로부터 다음으로 큰 빙원에 이르기까지입니다. 무한히 넓은 바다에 훌륭한 음악가들이 얼마나 살고 있을까요? 이것은 에리고니우스, 즉 수염물개의 노래입니다. 종소리일까요? 쇠북소리일까요? 사람이 내는 것일까요? 에스키모인은 잘 압니다. 해마소리입니다. 봄철에 다 큰 수컷의 부푼 목주머니가 종소리를 냅니다. 뿐만 아니라 수컷 암컷이 소리를 내는데 그것은 돌고래의 음파 발사와 비슷한 기능을 가진 것으로 여겨집니다. 남극 북극의 물개도 효과적인 음파 유도 기능을 가진 것 같습니다. 외리엘 물개는 두꺼운 얼음 아래 어두운 곳에 서식하는데 천재나 되는 깊숙한 곳에서 먹이를 찾고 머리 위 400m나 언 얼음의 어딘가에 있는 조그마한 숨구멍도 찾아냅니다. 이 모든 일이 극지방의 어두운 긴 밤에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이러한 환경에서입니다. 그것은 침묵의 물속이 사실은 소리로 가득 찬 생존을 그리고 있는 생물들로 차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선 시각장애자는 살아도 청각장애자는 죽습니다. 오래전에 사람은 머리를 물속에 집어넣고 들으려 했으나 아무것도 안 들렸기 때문에 바다 밑에는 아무 소리도 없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그에게는 조용한 물밑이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그는 시험해보고 사실을 발견하고 결론에 이른 것입니다. 시험이란 간단했습니다. 머리를 물밑에 넣고 들어본 것입니다. 결과는 뻔했죠. 아무것도 안 들렸어요. 결론은 논리적인 것. 결국 그는 좋은 귀를 둘 가지고 있었기에 아무것도 못 들었으며 소리가 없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이제 사람의 결론이 틀렸음을 압니다. 그는 장비를 갖추지 않는 영역에 들어간 것입니다. 바다에는 풍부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사람이 세밀한 귀를 갖지 못한 것뿐이죠. 이제 또 하나의 영역이 있는데 영적 세계라고 부릅니다. 하나님, 구원, 영원, 천국 등이 관여합니다. 그러한 것을 당신은 믿지 않으시죠? 모두 어리석은 짓, 그런 것이 어디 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없는 줄 어떻게 아시죠? 시험을 해보았다고 하시겠죠? 지식적으로 이 영역을 들여다보았다고. 이 영적 세계의 머리를 들여놓고 사방을 둘러보아도 보이는 것도 들리는 것도 없기 때문에 거기는 아무것도 없다고 결론을 내리셨겠죠. 말하자면 시험해보고 사실을 발견하고 결론에 도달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과연 옳은 결론이었나요? 시험은 옳은 기초 위에서 이루어졌나요? 성경은 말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임이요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 바꾸어 말하면 사람이 그대로는 이 영적 세계를 이해하거나 경험하도록 갖추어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수중청음기를 훌륭한 과학기구로 인정했습니다. 훌륭합니다. 전에 어떤 사람은 자기의 귀를 믿지 않고 전에 가졌던 많은 선입관을 과감히 버리고 하나님의 법도인 자연의 기본 법칙을 발견코자 했으며 순수하게 이 법을 따랐기 때문에 이것이 작용합니다. 사람이 새로운 귀를 갖고서 비로소 물밑의 소리를 알 수 있었습니다. 사람이 영적 세계를 알려면 새로운 귀뿐만 아니라 새 눈과 새 마음, 그리고 새 생명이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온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인류 시대를 통틀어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시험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써 생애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영적 세계의 실제는 그들의 삶을 좌우하는 최대 요소가 됐습니다. 그들은 믿었기 때문에 알았습니다. 여기에 두 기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다의 비밀을 열었고 또 하나는 영생을 약속합니다. 오늘날 한 새로운 소리, 수중의 소리가 있습니다. 바다 밑 깊은 곳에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시험하고 사실을 발견하라. 그러나 이 영적 세계에서 영원한 심령을 위하여 옳은 결론에 도달하십시오. 믿고 따르십시오.